오늘은 오르테 스팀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서 요리를 해보려고 해요. 저번에도 쇼츠를 통해서 집에서 무수육 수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어떤 요리를 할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늘 준비할 요리는 스팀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한 프렌치 토스트 요리예요. 제가 프렌치 토스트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자꾸 이렇게 어디 먹으러 가면 좀 맛없을 때도 많고 한 열 번 중에 한 번은 맛있어가지고 아, 난 푸토 좋아해 이러는데 친구들이 그 정도면 너 푸토 좋아하는 거 아니라고 막 이렇게 말을 하곤 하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만들어 보려고 도전을 했는데 생각보다 계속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저기 레시피를 찾아가지고 한번 집에서 스팀 에어프라이어로 프렌치 토스트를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준비물은 딱히 뭐 복잡할 건 없고 식빵이랑 계란, 우유, 그리고 설탕이나 알룰로스, 바닐라 extract 같은 거, 그리고 뭐 소금 한 꼬집 이 정도만 있으면 되거든요. 방법도 되게 간단한 게 계란물 만들어가지고 식빵 적셔놓고서 스팀 에어프라이어에 돌리고 에어프라이어에 돌리고 이렇게 스팀 에어프라이어 기능을 둘 다 활용하면 되기 때문에 방법은 간단할 것 같습니다. 계란 깨주시고요. 우유 한 백 밀리리터 정도 늘어나는데 그런 거 모르니까 저는 대충 합니다. 계량을 하지 않죠. 그리고 소금도 그냥 대충 한 꼬집. 그리고 알룰로스도 대충 한두 스푼. 그런 다음에 바닐라 extract은 선택사항이긴 한데 한두 방울 톡톡 해주면은 또 풍미가 조금 좋아져요. 좋은 게 알끈 제거하면은 좀 미끄덩거리는 게 덜하고 식빵에 더 잘 먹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귀찮기 때문에 역시나 패스를 해봅니다. 저는 이제 식빵을 재워주세요. 이제 잘 재워졌으니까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어, 처음에는 스팀 모드로 돌려줄게요. 에어 스팀 모드로 온도는 한 백사십 도, 한 오 분 정도 먼저 돌려줄게요. 보시면 이렇게 안에서 어떻게 익어가고 있는지 바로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요리하기가 굉장히 편리해요. 이렇게 지금 백사십 도에 도달을 했습니다. 다 돌아갔으니까 어떤지 한번 봐볼게요. 지금은 약간 퐁신퐁신한 상태로 된 것 같고 이제 다시 에어프라이어 모드로 돌려볼게요. 에어프라이어로 백팔십 도에서 오 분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근데 올라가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한 육 분 정도 해볼게요.